아직도 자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얘네만의 루트가 딱 있어.
그런가 봐. 그런.
아세요? 이거 겁나 많이 먹어요.
심지어 나도 많이 뛰어.
산도로.
안녕하세요. 오늘은 10년 만에 에버랜드를 갑니다. 아, 눈이 너무 부었네. 출발.
늦게 일어나길 잘했어.
주토피아 또 개봉하네? 언니, 근데 티익스프레스 탈 때 영상 찍을 수 있어?
어.
아, 그래?
이거.
내 유일하게 찍고 싶은 게 그거 하나였는데.
아, 진짜?
어.
아, 근데, 아우, 씨, 근데 어떡해. 벌써 무서워.
왜 언니 무서운 거 못 타?
어.
그래?
아니, 원래 탔었다?
그럼 재밌게 타야겠구만. 어디? 아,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어, 잠깐만.
왜?
32분 뒤에 도착하는데?
아. 이거 타는 거 맞아?
응. 투어버스 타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한숨 자고 만납시다.
음. 어머, 햇빛 쨍쨍하네.
날씨 좋다.
날씨 좋은데?
근데 여기서 걸어가면 에버랜드가 나오는 거야? 저기 약간 타지마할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래, 저곳이야. 네,
와. 아, 부끄러워서 안 찍을래. 와, 에버랜드를, 내가 에버랜드
말리리 쏘다밥. 말리리 쏘다밥 몰라?
날리리?
My little soda.
아, 마일리를. 아, 어머머머, 어머머머.
우와, 컵라면이다. 나 안 봤어, 이거?
안 봤어. 언니 봤어?
아, 그래? 나
이런 거 얼마 하냐? <gasps> 아, 얘 진짜. 아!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에서 난장이 한 다섯 번째 난장이.
어, 뭘 보라는 거야?
오, 예쁘다.
예쁘지?
색깔 너무 예쁘다, 단풍.
너가 제일 예뻐.
가자. 흥미 없는 거 티났어? 근데 나 호랑이는 좀 보고 싶다.
오!
왜냐면 나 호랑이 띠잖아.
호랑이야, 여기. 아, 맞네. 저기 쓰세요, 저기.
어디 있으세요?
호랑이세요.
어머머머머.
여기는 안 오나?
오, 두 마리만 있는 건가?
얘네가 원래 걔네잖아.
뭐?
뭐였지?
지금 좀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일로 와, 일로 와. 우리가 와.
아무래도 그러니까 내가 호랑이 띠라서 알아보고 오는 것 같은데?
너가 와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너 친구가 왔으니까. 우리 진짜 가까이 와주는데?
오, 야, 진짜 커. 진짜 커, 진짜 커.
어머, 안녕.
진짜 오는 것 같아.
야, 자리 잘 잡았다.
야, 씨, 너 내가 호랑이 띠인 거 알아보는구나. 어머, 진짜 딱 나한테 오잖아.
어머.
어? <laughs>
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저희 타이거밸리에
우리 아름.
우리 아름.
살고 있는 우리 한국 호랑이 남무 친구들 소개시켜드리고 올라온 오늘의 애니멀 똑지는, 자, 제가 이 문을 열기 전에 하나 둘 셋 하면 상냥한 목소리로 아름아 우리야 하고 불러주세요.
나라. 우리 아름다운 나라인가? 우리구나.
자, 하나 둘 셋.
아름아, 우리.
상냥하게. 얘는 다른 거
아, 귀엽다. 어머, 쟤 걷는 거 봐.
여기 일광욕 하는 것도 있어.
어머, 그러네. 아, 근데 애초에 큰 바다 사자네.
아, 그래? <laughs> 아, 크대.
큰데, 크대.
아, 크대.
이름 니값 하네.
아.
한 마리, 아, 여기 밑에 있구나.
우와. 우와. 우와.
아니, 애들이 다 똑같은 루트로만 다녀. 좀 슬프다.
그러게.
무서운데?
날아갈 것 같아.
요괴 같은 느낌인데. 아, 이거 애기들 욕인가 보다.
어.
귀도 더 작아. 근데 언니 말이 더 잘 들려. 귀가 커서 그런가. 이거 타고 무서워서 티익스프레스 안 탄다 하면 어떡하지?
나 울 거야. 40분 기다리네.
40분?
어.
땡이가 이미 젖어 있어.
다섯 개 있어요.
이야! 이제 출발?
오, 꽤 빨라, 꽤 빨라.
오.
오.
야, 이거 물 튀기는 게 문제가 아니야. 아, 여기 장난 아니다. 이 자리가
야, 너.
장난이 아니네.
좌석입니다. 저희가 닦아드리지 않아요. 그냥 앉아주시면 됩니다. 아마존 익스프레스에
아, 나 엉덩이가 아파.
내 반이는 안 젖었긴 했어.
어우, 차가워.
줄이 여기로 들어가. 뭐 먹을래?
아, 여기서 고르는 거야?
이게 플레이트고.
어? 문 열어달라는 거 맞지?
어, 맞아. 고마워. 아, 따뜻하다.
어, 따뜻해.
좋은데? 이게 크러쉬래.
크라쉬!
이게 카스고, 그리고 앞접시가
카시! 짠! 어우, 밥 먹고 나왔더니 이렇게 깜깜해질 수가.
<laughs>
어, 너무 추워서 못하겠어.
나 약간 좋을 수도. <laughs>
좋으십니까? 티익스프레스 안 타서 좋으십니까?
좋아요, 좋아요. 나 너무 무서웠어요. 안 돌렸어?
아니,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나. 이건 뭐야?
까만 거?
아니, 까만 건지도 아니고 오리지널도 아닌 것 같으니.
오레오. 플레인, 시나몬.
아, 시나몬이구나. 찹쌀보삼. 아, 진짜 어둡다.
Here on the parade grounds and Carnival Square. Don't miss this amazing journey into the dazzling world of lights.
<laughs> 하나도 안 보여.
그러네. 근데 어차피 여기까지 늦게 와서 돌아다녀도 돼.
아.
나중에 막아. 아무것도 안 보여.
엄청 격해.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어, 좋네.
오케이. 어머머머, 어머머머. 우리 이제 지금 몇 시죠?
지금 7시 40분.
<laughs> 아, 7시 40분밖에 안 됐어?
<laughs> 우리 얼마 안 놀았어.
우리가 한 3시 반쯤 왔으니까 한 4시간, 한 4시간 정도 놀고 이제 피곤하니까 빨리 집에 가자.
추우니까.
오늘은 여기서 끝. 안녕. K-pop 데몬 헌터스.